안녕하세요. DS 투 와이비제이 평창 모범운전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이고요. 어, 여기는 아들이 어, 운영하는 축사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디지털 온도 조절기인데요. 이제 환절기가 오잖아요. 그래서 밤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낮에는 계속 영상으로 있어서 이 디지털 온도계를 갖다가 어, 소급수통에 설치를 해서 영하로 떨어질 때만 급수통으로 전기가 가도록 그렇게 설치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온도계, 온도 조절기를 샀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결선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왼쪽에 이백이십 전기 들어가고, 여기 온도 센서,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음, 스위치 접점이 있는데요. 이 접점을 물통에다 바로 연결하면 물통이 일곱 개 정도 되는데 전기를 많이 먹어서 이 마그네트 스위치를 이용해서 이제 물통으로 전기가 갈 수 있도록 할 예정이에요. 예, 지금 십, 십오 도가 되니까 이 마그네트가 붙었는데요. 그냥 온도 센서에다 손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온도가 올라가죠. 네, 십육 도가 되니까 마그네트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영 도쯤에다 맞춰 놓으면 영하의 날씨에서는 물통으로 전기가 가고 영상일 때는 꺼져 있는 그런 방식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소가 물을 먹을 수 있는 급수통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 온도 조절기를 보면 이게 바이메탈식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어서 조금 내려놓으면 물이 얼 정도로 온도가 떨어지고, 조금 올려놓으면 또 물 온도가 한 이십 도까지 막 올라가고 그래요. 그래서 한 십오 도 정도 평균 유지하는데 새벽에 추울 때는 물이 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영하에서만 전기가 들어가고 영상에서는 전기를 차단하는, 이게 여기서는, 어, 이 물통의 물 온도는 조정이 되는데 밑에서 온 수도 라인의 열선은 항시 온도가 높아도 계속 켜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영상에서만, 아, 영하에서만 작동할 수 있도록 설치해 볼 예정입니다.
네, 먼저 물, 어, 물통 전기 넣어주는 배전판이 여기 있고요. 여기다가 온도 조절기를 달아야 되니까 구멍을 먼저 뚫어 보겠습니다. 넓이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칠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삼십 밀리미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디쯤에 달으면 좋을까? 네, 여기 가운데. 네, 구멍을 이렇게 뚫었고요. 네, 구멍을 뚫었으니까 이제 온도 조절기를 달아보겠습니다. 네, 딱 들어갔죠? 네, 온도 조절기 고정하는 키입니다. 핀 뒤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밀어 놓으면 온도 조절기가 빠져나오지 않고 흔들리지도 않고 딱 고정이 됩니다.
네, 마그네트 스위치 붙여놨고요. 이제 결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온도 조절기에 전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다 전기를 넣어주고요. 전기는 물통에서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물통으로 가는 전원 선, 빨간 선은 마그네트 N선을 하나 매줘야 되니까 빨간 선은 같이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 내리고, 여기 스위치 차단기가 두 개가 있는데요. 저쪽 왼쪽 물통, 저쪽 오른쪽 물통 따로따로 해놨습니다. 누전이 돼서 차단기가 떨어지면 어느 쪽이 고장이 났는지 알 수 있도록 한쪽 한쪽 따로따로 차단기를 연결해놨습니다. 일단 이렇게 물통 전원 해놓고, 이제 전원이 들어가야 되니까 물통을 하나 가서 이게 오른쪽 여기까지 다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흰선으로 먼저 밑에다가 흰선은 여기 밑에다가 전원을 넣어주고, 전원을 넣을 때 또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빨간 선, 흰 선 갖고 빨간 선 같이 넣어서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릴레이로 마그네트 스위치로 해야 되겠죠? 마그네트 여기 어디 좀 찾다. 마그네트 마그네트.
마그네트 전선 하나 넣어주고요. 자, 이 검은 선은 마그네트에서 내려와서 물통으로 가야 되니까 네, 여기 밑으로 그래서 이렇게 마그네트에다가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마그네트 연결했고요. 한 선은 바로 가고 한 선은 마그네트를 통해서 갑니다. 그러면 요 반대쪽은 반대쪽은 마그네트 위에 여기로 가면 되겠죠? 됐고요. 네, 다음은 마그네트에다가 전기를 넣어줘야 되죠. 밑에서 전기, 오른쪽 물통 전기하고, 어, 네, 여기 있죠. 온도 조절기로 가는 전기하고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네, 전기 들어갔고요. 다음은 음, 네, 마그네트로 전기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전기 들어갔죠? 한번 켜볼까요? 온도조절기 전기 왔나? 네, 전기 왔습니다. 전기 왔고요. 이제 마그네트 한 선 더 들어가야 되죠? 그거는 이게 되겠습니다. 자, 마그네트에다가 전기를 넣어줘야 작동을 하죠. 자, 마그네트에 전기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려볼까요? 올리고 칠 도, 설정 온도는 십오 도. 이제 마그네트가 붙겠죠? 네, 마그네트가 붙었습니다. 마그네트가 이제 붙었습니다. 다음, 다음 물통에 또 전기를 넣어줘야 되죠? 네, 이거 이렇게 좀 까면 되겠죠? 바로 꺾어서 이것도 물통. 자, 이렇게 까만 선 하나는 마그네트 밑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네, 그래서 마그네트 밑에다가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마그네트 밑에 좌측 물통, 우측 물통 연결했습니다. 여기서 우측 물통 전기 갖고 여기서 좌측 물통으로 전기 넣어주겠습니다. 딱 맞네, 자, 이제 다 연결됐습니다. 전원을 올려 보겠습니다. 우측 물통 먼저 넣고 전기 넣고 전원이 들어왔죠? 네, 이제 마그네트가 붙었습니다. 마그네트 붙어있죠? 차단기 다 올라가 있고, 그러면 온도를 올려 보겠습니다. 팔 도, 네, 구 도가 되니까 꺼졌죠? 다시 네, 구 도에서 다시 팔 도가 되면 켜질 겁니다. 네, 켜졌습니다. 이제 물통에 전원이 들어왔는지 물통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물통에 왔고요. 지금 여기 전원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죠? 저기 여기 송아지방의 전등도 이 오른쪽 물통과 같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기도 송아지 한 마리 나서 지금 전등 켜놨는데요. 저것도 오른쪽 물통과 같이 전기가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의 숫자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필름이 붙어 있어서 그런가? 네, 필름을 떼어냈고요. 지금 칠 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일단 처음이니까 한 삼 도 정도 맞춰 보겠습니다. 삼 도 세팅해 놨습니다. 꺼졌죠? 지금 현재 온도 칠 도입니다. 이제 삼 도 이하로 떨어지면 급수기에 전기가 들어올 겁니다. 온도 감지 센서를 밖으로 꺼내놔야 되는데, 어디로 꺼낼까? 이걸로 해서 네, 온도 감지 센서는 저 위쪽 철제에다가 테이프로 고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로 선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선 정리됐고, 이제 온도 감지 센서를 고정을 시켜야죠. 네, 여기 허공에다 이렇게 매달아 봅니다. 네, 선 정리 다 됐고요. 됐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를 다 마쳤고요. 현재 온도는 칠 도로 돼 있고 설정 온도는 삼 도입니다. 삼 도가 되면 물통하고 송아지방 등에 전기가 들어올 겁니다. 자, 이렇게 배선 정리도 다 했고요. 테이프 감아서 정리했고, 여기 마그네트 스위치, 그 다음에 물통, 네, 물통 차단기 좌측 하나, 우측 하나, 물통이 총 일곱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밤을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